여기 한국 드라마가 좋아서 한국으로 유학까지 오게 된 이집트 여성이 있습니다. 그런데 한국에 도착해서 그녀는 생전 처음 겪어보는 경험들을 하고 큰 충격에 빠졌다고 하는데요. 과연 이 여성에게는 어떤 일이 있었던 걸까요? 이 이야기는 이집트에서 태어나 현재는 한국에서 유학 생활을 하고 있는 여성 네일라 씨가 겪었던 일을 바탕으로 만들어졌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집트에서 온 네일라라고 합니다. 저는 현재 한국의 대학에서 한국어를 공부하고 있습니다. 한국에서 이집트는 좀 생소한 나라일지도 모르겠네요. 아마 세계적으로 유명한 피라미드 정도만 아시는 분이 대부분이실 것 같아요. 하지만 이집트 사람들 사이에서 한국은 매일같이 입에 오르내리는 핫한 나라입니다. 이집트에서는 한국 태권도가 인기입니다. 이집트에서 이렇게 태권도가 인기를 얻게 된 건 몇 년 전 도쿄 하계올림픽에서 태권도 종목에 출전했던 말라크 선수와 이사 선수가 메달을 획득한 게 큰 계기가 되었죠. 이집트는 도쿄올림픽에서 금메달 1개, 은메달 1개, 동메달 4개 등 모두 6개의 메달을 따냈는데요. 여태까지는 총 5개의 메달을 획득했던 게 이집트의 그간 올림픽 최고 성적이었기에 그 기록을 넘어선 최고 성적을 도쿄올림픽에서 냈어요. 그런데 그중 2개의 메달이 태권도에서 나왔답니다. 이집트는 이미 아프리카 대륙에서 태권도의 인기가 가장 높은 곳 중 하나였지만 도쿄올림픽의 쾌거로 태권도 인기가 더 높아졌죠. 그리고 카이로에 있는 아인샴스 대학교에서 한국의 태권도 시범단이 와서 태권도 시범을 보여준 날은 정말이지 평생 잊혀지지 않는 기억으로 남아있어요. 당시에 저도 동네 체육관에서 태권도를 배우고 있었는데 함께 태권도를 배우는 친구들과 구경 가서 열심히 응원도 하고 멋진 선수들의 사인도 받았던 기억이 납니다. 한국 선수들의 절도 있고 정확한 발차기가 어찌나 멋있던지요. 아무튼 이렇게 이집트에서 인기가 많은 태권도에서 올림픽 메달을 땄으니 얼마나 난리가 났을지 상상이 되시나요? 도쿄에서 2개의 메달을 따낸 이집트 태권도 국가대표 선수 말라크 선수와 이사 선수는 국가의 영웅이 되었어요. 물론 금메달은 아니었지만 올림픽 메달 자체를 쉽게 따지 못하던 이집트에서는 메달의 색깔 자체가 그렇게 중요한 게 아니었어요. 이집트 국민들의 염원을 이루어준 메달이었고 그날만큼은 모든 이집트 사람들이 얼싸안고 기뻐했답니다. 저는 지금도 기억이 생생합니다. 온 가족이 집에서 TV를 둘러싸고 올림픽 경기를 응원했었죠. 부모님도 그날만큼은 밤늦게까지 일어나 있어도 된다고 허락해 주셨습니다. 시합은 박진감이 넘쳤고 저도 모르게 너무나 꽉 쥔 나머지 힘이 들어간 손에서 땀이 나는 것을 느꼈습니다. 말라크 선수의 힘찬 발차기가 승부를 가르는 순간 얼마나 흥분했었는지 몰라요. 이집트 국기가 올라가는 순간은 지금 생각해도 온몸에 전율이 흐르네요. 올림픽 이후 한동안 이집트 전체가 태권도 이야기로 떠들썩했습니다. 두 선수가 올림픽에서 메달을 딴 지 3개월 만에 태권도복이 수만 벌 이상 팔렸다고 하는 뉴스도 들었습니다. 태권도는 이집트 국민들의 간절한 소망을 이루어준 이집트 사람들에게 있어서 정말 값진 보석과도 같은 스포츠입니다. 다음 올림픽 때엔 말라크 선수가 꼭 금메달을 따기 위해 노력하겠다고 하였는데 한국 국민 여러분들께서도 저희 말라크 선수의 활약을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어요. 저도 잠깐이지만 동네 체육관에서 태권도를 배웠었습니다. 태권도에서는 훈련을 통해 몸과 마음을 단련시키고 거기서 나아가 이웃과 사회를 이롭게 한다는 예절과 공동체 정신이라는 게 있다고 했습니다. 단순한 격투기가 아니라 자신의 내면을 갈고 닦으며 그 성과를 다른 사람들을 위해 사용한다는 점이 감명 깊었죠. 한국의 예의범절과 절도 있는 동작을 몸에 익힌 것은 참 좋은 경험이었죠. 그리고 이집트에서는 한국 드라마도 화제입니다. 요즘엔 이집트뿐만 아니라 중동 전체에서 한국 드라마 이야기를 심심치 않게 듣게 되는 것 같아요. 그런데 저도 나중에 안 사실이지만 세계에서 한국 드라마를 가장 사랑하는 나라, 즉 한국 드라마를 가장 많이 시청하는 나라 순위의 이집트가 전 세계 2위로 뽑혔다고 해요. 정말 놀랍지 않으신가요? 그 정도로 이집트에서 한국 드라마에 대한 인기가 많답니다. 한국 여러분들께서도 먼 나라 저희 이집트에서 한국에 이토록 관심과 사랑을 많이 주고 있었다는 사실까지는 잘 모르고 계셨을 것 같아요. 그런데 이집트에서 이렇게 한국 드라마가 인기를 얻게 된 건 대장금과 가을 동화의 영향이 컸어요. 여러분도 다들 드라마 대장금과 가을 동화 보셨죠? 이집트에서도 이렇게 한국 드라마 대장금과 가을 동화가 크게 인기를 끌었는데요. 그 이후로 꾸준히 한국 드라마는 이집트 내에서 사랑을 받고 있답니다. 그리고 예전에는 인터넷이나 개인적인 루트를 통해야만 구할 수 있었던 한국 드라마가 이제는 TV를 키면 어렵지 않게 볼 수 있게 되었어요. 사실 제가 처음 한국 드라마를 봤을 땐 낯선 배경과 사람들의 모습에 별로 볼 마음이 들지 않았지만 친구들이 정말 재미있다고 추천을 해서 보기 시작했죠. 그런데 한국 드라마는 보면 볼수록 중독성이 있었어요. 보기 시작하자 다음 얘기가 궁금해서 견딜 수 없었답니다. 사극에서부터 스릴러까지 한국 드라마는 장르도 너무 다양하고 완성도가 높았어요. 내용의 깊이가 있고 배우들의 연기력도 상당해서 드라마에 몰입할 수 있었죠. 또한 중동 사람들은 가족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데 드라마 속 한국의 가족의 모습에 공감할 수 있어서 더 친숙하게 다가온 것 같아요. 미국이나 유럽의 드라마랑 비교해서 폭력이나 노골적인 장면이 별로 없는 것도 좋았죠. 그래서 중동에서 특히 한국 드라마가 인기가 있다고 생각된답니다. 그리고 전 그렇게 한국 드라마에 푹 빠져 이집트에서 볼 수 있는 건 닥치는 대로 찾아보았습니다. 그리고 한국 드라마에 관심을 가지게 되자 저는 한국 문화와 한국어에도 흥미가 생겼어요. 드라마 속 한국의 풍경은 너무 아름다웠고 배우들도 어쩜 이렇게 매력적일 수 있나요? 특히 한국 남자들은 여성에게 매너가 좋은 것 같아서 이게 진짜일까 싶었어요. 한국어도 독특한 억양이 참 멋지게 들리더라고요. 드라마를 보면서 배우들의 명대사도 많이 흉내내어 보았습니다. 그렇게 저는 급기야 한국어 교실에서 한국어를 배우기 시작했어요. 사실 이집트에서는 드라마도 드라마지만 한국어에 대한 관심도 굉장히 높습니다. 2005년 카이로 아인샴스 대학교에 이어 이후 타 대학교에서도 계속해서 한국어학과가 생겨나는 등 한국 드라마 열풍으로 한국어를 배우려는 이집트인이 크게 늘었죠. 어렵다고 소문난 한국어를 배우려는 이집트인이 많다니 여러분들도 정말 놀랍지 않으신가요? 제게도 한국어는 배우기 쉬운 언어는 아니었어요. 특히 이집트 사람들에겐 정말 생소한 어감이어서 처음엔 정말 막막한 느낌이었어요. 그래도 제가 좋아서 시작한 공부라 포기하지 않고 꾸준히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어느 정도 시간이 흐르자 자신감이 붙기 시작했어요. 배울수록 한국어가 너무 재미있게 느껴졌고 점점 좋아졌습니다. 이집트의 한국 대사관에서는 종종 한국 영화를 상영해주거나 K-팝 관련 이벤트를 열기도 했는데요. 저는 이런 이벤트들을 늘 체크하고 종종 참가도 했습니다. 그러던 중 한국 장학생 선발 프로그램이 있다는 걸 알게 되었어요. 이 프로그램에 뽑히게 되면 한국의 대학교에서 1년간 한국어를 공부할 수 있다고 했어요. 드라마 속 한국의 모습을 동경하게 된 저는 두근거림이 멈추지 않았죠. 언젠가 한국에 가고 싶다는 생각은 하고 있었지만 불가능한 일이라고 생각하고 있었거든요. 저는 열심히 준비를 해서 이 프로그램에 응모를 했고 놀랍게도 장학생 중 한 명으로 선발되었다는 연락을 받았습니다. 내가 한국의 대학에서 공부를 하게 되다니 정말 꿈만 같았어요. 하지만 걱정이 앞섰습니다. 일단 저지르고 말았지만 부모님이 과연 허락해 주실지 알 수 없었어요. 이집트는 이슬람권의 나라 중 비교적 여성에 대한 대우가 괜찮은 편이지만 그래도 엄격한 편이에요. 여자 혼자서 외국으로 가겠다는 걸 어떻게 생각하실지 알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도 저는 이 소중한 기회를 놓치고 싶지 않았기에 용기를 내어 부모님께 한국에 유학을 가고 싶다고 말씀드렸어요. 어머니는 여자 혼자서 외지에 나가다니 괜찮겠냐고 걱정하셨습니다. 그런데 오히려 크게 반대할 줄 알았던 아버지께서는 흔쾌히 허락을 해주셨어요. 알고 보니 아버지 친구분이 아들이 태권도를 배우고 있는데 이번에 시합에 나가게 돼서 아들과 함께 한국에 다녀왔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러고는 한국에 대해 입이 마르도록 칭찬을 하셨다는 거예요. 아버지는 그 이야기를 듣고 요즘 중동에도 한국 문화의 바람이 불고 있고 한국어를 공부해둬서 나쁠 게 없다고 생각하고 계셨다고 하셨습니다. 저는 이 꿈만 같은 일이 제게 벌어지다니 아직도 믿어지지가 않습니다. 무조건 안 될 거라고 생각하며 포기하지 않고 용기를 내어 물어본 것이 정말 잘한 일이라고 생각했죠. 저는 유학 갈 준비를 했고 가족과 친구들에게 인사를 하며 한국으로 떠났습니다. 안타깝게도 저랑 함께 갈 예정이었던 친구 중 한 명은 결국 부모님의 반대로 한국에 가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정말 운이 좋았다고 생각합니다. 이집트에서 한국까지는 정말 멀었어요. 몇 번을 자다 깨며 긴 시간 동안 비행기를 타고서야 겨우 한국의 인천공항에 도착할 수 있었습니다. 제가 도착한 시간이 여행객들이 몰리는 시간이었는지 입국 심사장에 사람들이 길게 줄을 서 있었습니다. 긴 비행에 지쳐있던 저는 여기서 또 한참 기다려야겠다 하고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빠르게 줄이 줄어들었고 어느새 제 차례가 되었죠. 이집트에서라면 적어도 1시간은 넘게 걸렸을 텐데 어떻게 이렇게 빨리 처리가 되는지 궁금했습니다. 자동 출입국 심사대도 있고 디지털화가 잘 되어 있어서 그런 것 같더군요. 하지만 무엇보다도 입국 심사대의 직원분들이 너무 일을 열심히 하는 게 눈에 들어왔습니다. 이집트에서는 직원들이 잡담을 하거나 자리를 비우는 일이 많았거든요. 그냥 다들 그러길래 그게 당연한 일이라 생각했었는데 한국 직원분들에게서는 여행객들을 불편하지 않게 하려는 프로페셔널함이 느껴졌습니다. 처음 도착한 인천공항은 너무나 깨끗하고 무엇보다 넓었어요. 이집트의 국제공항도 비교적 최근에 만들어져서 깨끗한 편이지만 이렇게 넓지는 않거든요. 정말 최첨단의 공항이었고 이런 한국에서 이제부터 내가 대학 생활을 하는구나 라는 생각에 감격이 차올랐습니다. 한국의 인천공항이 세계공항 랭킹에서도 상위권이라고 들었는데 납득이 갔죠. 그 사이 기숙사에 도착하고 이것저것 준비하며 눈 깜짝할 새에 시간이 흘렀습니다. 제가 처음 한국에 왔을 때는 겨울이었고 더운 지역에 살던 저에게는 꽤 추운 날씨였죠. 하지만 제가 더 걱정했던 부분이 있었어요. 바로 음식이었죠. 저는 무슬림이기 때문에 돼지고기를 먹을 수 없었고 조리법도 신경이 쓰였는데 한국 배달에는 할랄 푸드를 검색해서 주문할 수 있는 시스템도 있더라고요. 중동 음식을 판매하는 레스토랑도 다양하게 있었고 할랄 인증을 받은 한식 레스토랑도 있었습니다. 한식 중에 저는 특히 닭갈비가 맛있었답니다. 달콤 짭짤한 양념에 재워서 요리한 닭고기도 맛있었고 야채도 많이 들어있어서 밥과 함께 먹으면 너무나 만족스러웠죠. 또 한국의 다양한 국물 요리들도 속이 뜨끈해지는 것이 너무도 든든했고 한국 요리들은 전체적으로 정말 몸에 좋을 것 같은 식사라고 생각되었어요. 그리고 한국 정식은 메인 메뉴를 고르면 당연한 듯 반찬도 몇 가지 함께 따라 나와서 그것도 정말 좋았습니다. 그렇게 새 학기가 시작되었고 그동안 저도 한국 생활에 많이 익숙해졌습니다. 그렇게 추웠던 게 거짓말처럼 온화한 날씨로 바뀌더군요. 사방에 화사한 꽃들이 만개를 했어요. 한국에는 사계절이 있다는데 계절에 큰 변화가 없는 나라에서 온 저는 이렇게 다양한 기후를 체험할 수 있다는 게 부러웠습니다. 한국어 수업은 참 즐거웠어요. 교과서와 드라마로만 접해오던 한국어를 실제로 쓸 기회가 많아지자 더 알고 싶은 게 많아졌죠. 너무 질문을 많이 해서 수업이 진행이 잘 안 된다고 교수님이 저를 위해 질문 시간을 따로 마련해 주셨을 정도였답니다. 저는 정말 열심히 공부했어요. 다시는 오지 않을지도 모를 한국에서의 유학 기간 동안 제가 배울 수 있는 건 다 흡수하고 싶었어요. 덕분에 성적은 항상 우수했고 저는 한국에 오기 전에도 중급 정도의 실력이었는데 이제는 꽤 고급 레벨의 한국어도 구사할 수 있게 되었답니다. 저는 수업뿐만 아니라 대학의 각종 교류 모임에도 참가하며 많은 한국인들과 대화를 했습니다. 그런데 한국 사람들은 처음에 좀 무뚝뚝해 보이기도 했고 말을 걸기가 힘들었어요. 그런데 막상 말을 걸면 엄청 열심히 상대해주며 하나라도 더 알려주려고 했습니다. 나중에 친해진 한국인 친구에게 물어봤는데 아마 한국인들은 부끄러움이 많아서 그런 걸 거라고 하더군요. 한국인은 남의 일을 그냥 두지 못하고 도와주고 싶은 마음이 커서 외국인이면 혹시 곤란해하고 있지는 않나 하고 안테나를 곤두세우고 있을 거라고 했어요. 그래서 그 친구도 외국인에게 스스로 먼저 말을 거는 경우는 많지 않지만 관심 없는 척하면서 엄청 신경 쓰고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친구의 얘기를 듣고 한국인들의 행동에 수수께끼가 풀리는 듯한 느낌이었어요. 그리고 부끄럼이 많지만 오지랖도 많다는 한국인들이 귀여우면서도 정겹게 느껴졌습니다. 그렇게 저는 한국에서 좋은 친구들도 많이 사귀었어요. 그리고 또 한국에서 좋았던 점이 있는데요. 아시다시피 이집트에서는 여러 부분에서 여성들의 자유가 억압되어 있어요. 심지어 온라인에서조차도 그렇거든요. 그런데 한국은 아무 컨텐츠나 영상 혹은 사진으로 찍어서 인터넷에 업로드할 수도 있고 네티즌들과 소통할 수 있는 자유로움이 보장되어 있는 나라였어요. 인터넷 속도는 또 얼마나 빠르던지요. 한국의 빠릿빠릿한 문화는 저랑 정말 잘 맞았어요. 하루하루를 계획적으로 알차게 보내다 보니 항상 발전하는 제 모습을 바라볼 때마다 자존감이 오르곤 했죠. 물론 의복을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는 여성의 자유로움은 당연지사고요. 매번 히잡을 착용하고 다니던 저를 보며 친구들은 답답하지 않냐고, 덥지 않냐고 늘 이야기를 해왔고 어느 순간부터는 저도 히잡을 안 쓰고 다니기도 했는데 정말 너무나 자유롭고 편해서 그간 이런 자유로움을 모르고 살았던 제 자신이 안타깝다는 생각마저 들기도 했어요. 그렇게 언제부턴가 한국의 문화에 점차 젖어들어가는 저의 모습을 발견할 수 있었죠. 그러던 어느 날 하루는 친구들이 주말 밤에 술을 마시러 간다며 저도 같이 가자고 권했던 적이 있었어요. 이집트에서 술은 금기시되어 있고 또 늦은 밤이었기 때문에 처음에는 그렇게 한다는 게 뭔가 받아들여지지 않고 꺼려졌죠. 그래서 처음 세네 번 정도는 친구들의 권유를 거절을 했습니다. 근데 한국 생활에 익숙해지고 한국 사람들과도 계속 교류하며 지내다 보니 어느새부턴가 제 마인드도 점점 개방적으로 바뀌기 시작했고 결국 저도 모르게 정당화를 하기 시작하더라고요. 술을 마신다고 해서 꼭 나쁜 건 아닐 거야 라고요. 사실 이집트에서도 집안에서 몰래 술을 마시는 경우가 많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마시나 저렇게 마시나 같지 않겠나 하는 생각이 들었던 거죠. 결국 저는 어느 주말 밤 친구들을 따라 홍대라는 곳을 가보게 되었어요. 그곳은 정말 놀라운 곳이었죠. 늦은 시각임에도 사람들이 굉장히 많았고 특히 과감한 옷차림으로 자유롭게 돌아다니는 여성들의 모습은 제 입장에서 충격적이기까지 했어요. 저는 태어나서 처음 클럽이라는 곳도 방문해 보았답니다. 정말 신나게 놀았죠. 여태 그렇게 신나게 놀아봤던 적이 없었어요. 그리고 치안은 또 얼마나 좋은지 밤까지 술을 마시고 클럽 문화를 즐긴다고 해서 큰 위험이 없었습니다. CCTV도 정말 많잖아요. 사실 외국인들이 타국에 와서 혼자 생활하면 안전에 대해서 얼마나 걱정을 하나요? 하지만 그런 문제는 한국에서 절대 겪지 않아도 되었던 거예요. 여러분들 이곳에서는 제가 이렇게 제 나라의 문화와 다르게 자유롭게 즐기면서 지내는 거 괜찮은 거 맞나요?
다들 어떻게 생각하시는지도 궁금하네요. 아무튼 그렇게 한국의 자유로움과 활기참을 느끼며 행복하게 지내오던 어느 날 교수님께서 저를 부르셨어요. 그러고선 말씀을 꺼내셨죠. 이번에 학교에 중동에서 손님들이 오시기로 되었는데 통역을 부탁할 수 있냐고 하시더군요. 저는 긴장되었지만 요즘 제 한국어 실력에 자부심도 생겼었기에 그러겠다고 했습니다. 제 한국어 실력도 키우고 경험도 늘려볼 겸 말이죠. 그러나 실제로 통역 일은 정말 힘든 일이었습니다. 한국어 레벨만이 문제가 아니라 아랍어조차도 제가 모르는 이야기가 나오면 정말 머리가 새하얘져서 말 자체가 이해가 되지 않더라고요. 솔직히 이번 일은 전문 통역사분이 따로 계시고 저는 옆에서 보조를 하는 것뿐이었어요. 게다가 이번 손님들은 제가 한국어를 공부한 지 얼마 안 된 학생인 걸 알고 있었기 때문에 제가 모르는 내용은 쉽게 다시 설명해 주셨습니다. 덕분에 겨우겨우 일을 마칠 수 있었지만 통역 일을 전문적으로 하고 있는 통역사 분들이 정말 존경스럽게 생각되더라고요. 그리고 저도 좀 더 전문적인 공부를 해서 한국과 이집트 사이를 잇는 가교 역할을 하고 싶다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즐거운 시간은 왜 이렇게 빨리 지나가 버리는 걸까요? 어느새 제가 참가한 한국어 연습 프로그램이 끝날 때가 머지 않았습니다. 전 이대로 이집트로 돌아가는 게 너무 아쉬웠고 교수님께 이런 제 마음을 털어놓고 상담할 기회가 있었는데요. 교수님께서는 장학생 제도 중에 좀 더 고도의 실력을 갖춘 학생들을 위한 프로그램이 있다면서 제게 도전할 마음이 있다면 추천해 주시겠다고 하셨습니다. 저는 될지 안 될지 알 수는 없었지만 작은 가능성이라도 생긴 것이 너무 기뻤습니다. 그래서 전 새롭게 장학생이 되기 위해 공부하는 중이랍니다. 제게 주어진 새로운 기회를 향해 후회하지 않을 만큼 열심히 노력해보려고 합니다. 최근 중동의 여러 나라에 한국의 문화가 알려지고 한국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문화적인 교류도 활발해지고 한국어를 공부하기 시작한 사람들도 많다고 하네요. 한국 문화에 매료되어 한국으로 유학까지 오게 된 이집트 여성 네일라 씨가 새로운 꿈을 발견하고 노력해 가고 있다는 가슴 따뜻해지는 사연이었습니다. 사연을 재밌게 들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